이런 형태의 그 빅 bait를 사용하실 때는 일단은 rod가 긴 게 좋아요. 멀리 던져서 파장으로서 배스를 유혹해내는 big bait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먼 거리를 캐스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긴, 지금 사용하고 있는 rod는 7피트 11인치의 rod거든요. 굉장히 길죠. 긴 rod가 뭐 캐스팅에서도 유리하고 bite가 들어왔을 때 hook set에도 굉장히 유리하죠. 팁 부분은 약간 이렇게 먹어주는 애들이 물론 캐스팅에서도 hook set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게 되는 거죠. 라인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fluorocarbon 라인 25파운드를 쓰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swimbait 형태의 big bait는 굉장히 멀리 캐스팅을 하고 또 hook set도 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약간 두껍게 25파운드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2온스급이지만 쓰다가 4온스급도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두껍게 쓰고 있습니다.
합사는 좀 안 돼요?
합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의 big bait에는 잘 맞지가 않아요. 일단은 합사는 이 연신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hook set을 하다가 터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물론 뭐 더 두껍게 강하게 쓰면 그런 일은 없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쓰는 것보다 약간의 이 연신율도 있고 강도도 버텨주는 카본이, 글쎄요, 그런 하드 형태의 big bait나 이런 swimbait 형태의 big bait까지 두루 쓰기에는 개인적으로는 카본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뭐 하드 형태의 big bait에 카본을 쓰는 이유나 이런 거는 다음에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의 swimbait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액션에는 그 저기어비의 릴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지만 저는 지금 굉장히 7점대 고기어비 릴을 쓰고 있거든요. 이런 swimbait 형태의 big bait에는 저기어비의 릴이 액션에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저는 지금 반대로 고기어비의 릴을 쓰고 있어요. 그 이유는 액션은 저기어비가 좋지만 그 bite 후에 제압을 할 경우에는 고기어비의 릴이 뭐 굉장히 유리하고요. 대신에 저는 핸들을 굉장히 큰 걸 달아줬어요. 지금 보면은 일반 핸들보다 훨씬 큰 111mm의 핸들을 달아줬죠. 그래서 저기어비의 릴처럼 굉장히 천천히 운영을 할 수가 있게 지금 세팅을 해놨습니다. 액션도 좀 더 세세하게 나눠서 줄 수가 있고 천천히도 운영이 가능하고, 그리고 bite 후에는 그 강하게 제압을 해줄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큰 핸들을 달아줬습니다.